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변호사 임주혜입니다. 살다 보면요, 누구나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가족, 친구, 가까운 지인이 선뜻 돈 빌려준다면 참 감사한 일이겠죠. 그런데 문제는요, 화장실 갈 때 마음, 나올 때 마음이 다른 것처럼 이 빌려준 돈 받기가 쉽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금전 거래 때문에 정말 가까웠던 사이가 멀어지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기 때문이죠. 이번 시간에는 금전 거래, 돈을 빌려주고 받는 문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용증 같은 거 받아둔 게 없는데 이런 경우에도 돈 빌려준 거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 많이 받는데요. 사실 단순히 돈을 보낸 거래 내역만으로는 그 돈이 빌려준 돈인지 그냥 준 돈인지 입증되지 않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차용증 같은 걸 별도로 쓰지 않았더라고 해도 어떤 큰 금액이 되는 돈을 아무 조건 없이 증여해 주는 것은 이례적인 케이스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사정을 기초로 해서 이것이 빌려준 돈이라는 점을 확인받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차용증 같은 형태로 남겨진 내가 언제 누구에게 얼마의 금액을 언제까지 빌려주기로 했고 이자는 얼마다라는 내용이 차용증을 통해 담겨 있다면 사실 이 돈을 빌려준 것 입증하기는 훨씬 수월하겠죠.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아요. 변호사님, 차용증만 받아서는 소용이 없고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공증 받아둬야 된다던데, 이런 얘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 공증을 받지 않아두면 차용증 아무 소용이 없는 걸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보통이요, 소송을 하다 보면요, 내가 직접 작성했고 도장을 찍은 차용증인데도 내가 작성하지 않았어요. 또는 이거 내 도장 아니에요. 내 도장 맞지만 내가 찍지 않았어요. 누가 훔쳐가서 찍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경우도 종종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우리가 법적으로는 위조항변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공증을 미리 받아두시면요, 이런 위조항변을 막을 수 있습니다. 보통 공증이라고 하면요, 공증인이 작성해주는 공정증서를 의미하는데요. 차용증만 있다고 한다면 직접 소송을 하고 판결을 얻고 그 판결이 확정되어야지 강제집행, 그러니까 상대방의 재산에서 이 돈 내놔! 할 수 있는 것인데, 공정증서, 공증을 받아두면 별도의 소송 없이 강제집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증을 받아두면은 훨씬 집행도 빨리 할 수 있고 소송을 하더라도 위조항변을 막을 수 있겠지만요. 공증에는 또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점을 적절히 고려하셔서 본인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돈을 돌려받으려면 어떤 절차 거쳐야 할까요? 아니, 사실 대화를 통해서 좋게 좋게 빌렸으면 빨리빨리 갚으면 좋겠지만 빌린 돈 못 받는 경우 결국 민사소송 가셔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일단 소송이라고 한다면 일단 좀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정말 큰 돈이지만 몇백만 원 때문에 소송까지 가기에는 그 비용이나 시간 측면에서 좀 아까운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요, 소액소송이나 지급명령 신청해 보실 수 있습니다. 소액사건은 소가가 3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는 사건인 경우에는 좀 소송 절차가 간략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차용증이나 송금 내역 등을 첨부해서 제출하시면 혼자서도 간단하게 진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지급명령이라는 절차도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원래는 소송을 제기하시면 인지대, 송달료 이런 부분을 납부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도 사실 금액이 적다면 부담이 되실 수 있거든요. 지급명령은 훨씬 적은 금액으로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원칙적으로는 그 절차도 간략하고 법원에서 요구하면은 증거자료까지 제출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지급명령도 혼자서 직접 스스로 해보실 수 있는 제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급명령이 되었든 상대방이 결국 이의를 신청하게 되면 본격적인 소송 절차를 밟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요즘은요, 대법원에서 나홀로 소송이라는 인터넷 사이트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간단한 어떤 소액 사건의 양식 같은 경우 이 나홀로 소송 사이트에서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결국 소송을 준비해야 된다면요, 증거 잘 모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즉, 상대방과 이런 금전 거래가 있었다는 사실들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들을 최대한 많이 확보되시는 게 중요합니다. 단지 금전을 거래했다는 사실만 있어서는 바로 그 돈을 빌려준 것이다, 바로 그 돈에 대해서 이자를 지급하기로 했다는 부분이 입증이 안 되기 때문에요. 대여금, 빌려준 돈이라는 걸 입증할 수 있는 자료도 같이 확보해 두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용증 같은 서류 미리 작성해 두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요. 미처 챙기지 못해서 차용증 작성해 두지 못했다고 한다면요. 메시지 내용이나 SNS 메신저 대화 기록으로도 천천히 쓰고 언제까지 갚아줘 라던가 전에 빌려준 돈 언제까지 갚아줄 수 있을까? 이런 내용을 좀 대화 내용으로 남겨두시면요. 이 부분도 다 증거로서 인정이 될 수 있습니다. 통화하면서요. 통화 내용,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것들을 녹음해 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죠.
사실 이렇게 빌린 돈 못 받고 계신 경우에 소송까지 가지 않고 일단 내용증명 보내겠다 이런 분들 계세요. 이 내용증명 실제로 그래서 도움이 되는 거냐 이런 질문도 참 많이 받거든요. 내용증명이라는 게요, 실제로 어떤 법적인 효력이나 강제력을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그 내용증명은 우체국을 통해서 그 우편 서류에 적힌 내용을 언제 누가 누구에게 보냈다는 내용만 확인하는 효력이 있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내용증명 보내놓으면요, 나중에 소송까지 갔을 때 그 내용증명 자체가 중요한 증거로서 작용을 합니다. 참고로 내용증명은 변제를 독촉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법적인 용어로는 최고라고 하는데 이 최고를 해두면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는 효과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용증명을 보내두시는 게 의미가 있고요. 또 기본적으로 상대방을 압박하는 효과, 내가 지금 언제까지 돈을 갚지 않으면 소송까지 하겠다는 내용을 강경하게 밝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내용증명을 보냄으로써 변제를 받으시는 경우도 종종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어요. 정말 힘들다 그래서 당장 병원비가 필요하다고 해서 너무 급한 돈이라고 해서 빌려줬는데 애초에 갚을 생각 하나도 없으면서 속이고 돈을 빌려갔다면 이거 사기 아니냐 이런 질문도 많이 받거든요. 이런 경우는 이른바 차용금 사기 중에서도 용도 사기 문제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갚을 의사나 능력이 없는 것만으로 바로 사기가 되는 건 아니고요. 그 돈을 어디에 사용할지를 속여서 나를 기망에 빠뜨려서 돈을 빌려주게 했다면 사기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갚지 못하고 있는 건 채무불이행이라고 해서 그냥 민사적인 문제에 불과하기 때문에 돈을 못 갚고 있는 사정만으로 바로 사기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사기까지는 아닌데 도박 자금으로 빌린 돈 돌려받지 못해 고민이라는 분 있었습니다. 도박 자금은 갚지 않아도 된다는 말 사실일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우리 법은요, 도박, 뇌물과 같이 불법적인 일로 쓰라고 돈을 빌려준 경우에는 갚지 않아도 된다고 되어 있어요. 이런 돈을 불법 원인 급여라고 하는데요. 불법 원인 급여의 반환을 허용하면 불법이 조장되게 되니까 반환받지 못하면 애초에 그런 불법 원인 급여를 주지 않지 않겠느냐, 불법을 막을 수 있지 않겠냐는 취지에선 거죠. 그런데 항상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돈을 주는 사람을 급여자라고 하고 돈을 받는 사람을 수익자라고 할 때 불법 원인이 오로지 수익자에게만 있을 때에는 당연히 급여자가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지금 두는 돈으로 상대방이 도박을 하는 건지 기부를 하는 것인지 전혀 모르고 있다가 빌려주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 사람이 도박 자금으로 썼다면요. 설령 도박 자금으로 쓰였더라도 그 돈 당연히 돌려받을 수 있어야겠죠. 그런데 급여자도 어느 정도 그런 불법적인 일에 관여되어 있는 경우라거나 불법성이 급여자가 더 큰 경우라면요. 당연히 돌려받지 못하게 해야겠죠. 사실 금전거래 소송은 어떻게 보면 단순합니다. 내가 빌린 돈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을 받아야 된다. 간단하지만요. 이 간단한 게 사실 한없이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금채권 가압류해 두고 소송을 해서 승소 판결까지 다 받았지만 정작 그래서 집행을 하려고 보면은 미리 가압류해뒀던 계좌에 뭐 돈이 없다거나 이런 경우도 참 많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강조드리는 거는요. 빌린 돈 받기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까지만 돈을 빌려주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요. 금전거래 당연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 차용증에 꼼꼼히 기재해 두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빌려준 돈 돌려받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사기 피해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